산돼지는 다 넘어갔네?
저희는 저희는 했어요.
우린 왜 했지?
너네 왜 했냐, 근데?
니 몇 반이, 뭐 무슨 반이 다 달라?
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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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
너 했어?
넌 수영쌤이 했어?
네, 수영쌤이 하셨어요.
너도 수영쌤 들어가잖아.
전 수영쌤이 안 했는데.
수영쌤, 아,
저희 저 우린 수영쌤인데?
아니, 했는데 산돼지?
어, 우리 우리도 이제 들어간다고 했는데.
산돼지 들어간다고?
아니, 시험 범위에 있는 거 다 들어가는 거야.
근데 그 중에서 막 빼는 것도 있던데?
네, 맞아요. 근데 집에 와서 확인 아니 그 아니, 수영쌤이 약간 진도를 본인 꼬운 대로 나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너네 범위가 나왔어. 그지?
예, 예.
근데 그 중에서 빠지는 게 있어.
맛있는 게.
그거 그게 정확히 뭔지가 지금 수합 추합이 안 돼.
예, 맞아요. 예.
아니, 그 하, 아니, 그 박수영 쌤 말고 다른 쌤은 확실히 알려주셨는데, 네.
어, 그러니까 이게 확실한 범위야. 꾸부정 이거까지가.
아니, 박수영이 돼지 돼지 거렸다고.
아, 저 우리도 그랬어.
아니 근데 아니 김주혁 쌤이 의료반 와서 산돼지가 안 들어간다고 했다니까.
예.
산돼지가 안 들어가요?
근데 저희 수영쌤은 지금 나가고 있고요.
이건 뭐죠?
그래서 약간 저희가 이게 이제 나간대.
아, 너네도 돼지, 산돼지 나가고 있어? 그래, 돼지 나갔다니까, 우리 이미.
아니 산돼지 내용이 뭐였지?
우리 아직 그때 반만 하다가 내가 안 나간다고 들어가지고 지금 중단하고 있는 거야.
그, 예. 바다 앞에서 아이 좋아하고 있어.
내, 내용이 뭐였어요?
씨.
그래서 어, 안 들어간다.
그, 그,
그 산돼지 집돼지 해가지고
아, 그거 나갔는데?
불륜남.
응.
나갔어.
네.
불륜이라니. 어? 그건 사랑이잖아.
아니에요.
그것도 일종의.
아니, 우리는 쉽게 쓰여진 시까지 다 나갔다니까?
어, 어.
쉽게 쓰인 시 안 나간다며.
예?
에, 그것도 안 해요?
어, 쉽게 수영이 안 나는데.
했어요, 저희.
안 나간댔어 얘가.
수영쌤이 나왔다고?
아니, 저희 했어요.
누가 했어? 수영쌤이 했어?
수영쌤이요.
저도 했는데.
수영쌤이 딱 쉽게 쓰여진 시까지 했어요.
주혁, 주혁, 뭐야?
막, 막, 윤동주가 쓴 시 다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해서 제가 인터넷에 찾아서 한 열 몇 개 말해주는 거 기억나는데.
근데 주혁쌤이 수영쌤한테 물어봤다던데. 그 뭐 빠지냐 해가지고 수영쌤이 얘는 안 나갈 거니 막 시험 보면 안 나갈 거니 이래가지고 주혁쌤이 말씀해 주신 건데 지금 산돼지를 수영쌤이 빼고 있어가지고 뭔가 잘못된 것 같아서 일단 듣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우리 저번에 이생기장전 안 나왔는데 수- 수업 하긴 했어.
어? 뭔 소리야?
그것도 주혁 쌤이 안 들어간다 해가지고.
근데 수업을 했어, 우리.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쌤 말을 믿는 게 가장 주역, 주역 선생님.
네. 근데 수영쌤이 이생규전전은 출제 포인트까지 다 적어줘가지고
아, 근데, 아, 근데 박수영이 그 수, 안 나오는데 공부하라고 해서.
아, 그거는 해야지. 아, 장, 지난번에.
<laughs> 네.
근데 이번에 들어가는 거는 맞고, 내가 궁금한 건 그 산돼지 부분이 어떻게 되냐 이거야.
여쭤볼까요 지금?
지금은 하지 말고 월요일날 가서 여쭤봐봐. 가가지고 산돼지랑 굳이 윤동주가 들어가는지, 그 쉽게 써야지 굳이.
근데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그냥 프린트 위주로,
무슨 프린트 주시?
아 맞네. 저 그때 학교 안 보내드렸나?
그 밴드, 밴드 영상, 그거 위주로.
아, 밴드. 근데 밴드에 있는 그 누항사랑 만원, 만원상가 만분강가 그거는 따로 시간 내서 할 거거든.
안
클리닉 해가지고. 어.
몰라.
일단은 일단은 그 주혁쌤 진도는 마무리합시다.
어,
요거 구부정 소나무 일단은. 그 다음 요 뒤에 그 선생님이 그 여운한 골족도 했습니까? 학습활동에 있는 거?
어디요?
요 뒤에 있는 여운한 골족 백성.
아, 저희가 저희 반이 제일 진도 빠른데 방금 전 것까지 했어요, 진도를.
음, 아, 이제 봅시다. 어.
네.
구부정 소나무. 어. 자, 보니까 리진이야. 리신이 아니라 리진. 어, 미안합니다. 자, 뭐 함경도 출신인데 러시아. 여기 보면 이제 로시아, 여기 러시아인데 망명하였습니다. 계속 살다가 이제 요런 구부정 소나무라는 이제 외국에서 러시아 땅에서 한국이 그리워요 시를 한국어로 썼어. 그럼 요거를 우리 문학의 갈래로 포함할 수가 있겠냐 없겠냐? 있다고 본다 이거야. 그러니까 교과서에 실린 거고. 자, 구부정 소나무 보니까 어, 자, 숲의 먼 끝에 음, 한 그루 왜 따로, 한 그루 따로 뭐가 요 구부정 소나무가 왜 따로 요렇게 소나무가 서 있습니다. 즉, 이 구부정 소나무는 숲의 어, 다른 나무와 어울리지 못한 채로 요 그림이 있네. 그래, 막 나무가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아무튼 막 꾸불꾸불꾸불 있습니다. 근데 요까지 보고 우리 리진 씨 역시 러시아 땅에 망명 같지만 처음부터 윤사 정착하기 쉬웠겠니 어렵겠니? 그 리진 씨 역시 뭐처럼 있던 거야? 왜 따로 있던 거야? 그럼 요 구부정 소나무는 누구와? 화자 자신이라고도 볼 수 있다 이거라고. 어, 뭔가 섞이지 못하고 처음에 러시아 망명 가서 힘들었을 때 어, 화자와 같은 처지, 또는 화자와 같은 처지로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땅에서 보기 드문, 일단 이 러시아 땅이 바로 당장에 우리 리진씨 화자가 있는 공간입니다. 어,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러시아 땅에 보기 드문 구부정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럼 러시아 땅에서 보기 드문 이유는 러시아에서는 소나무가 있다고 하더라도 굽는다, 굽지 않는다. 뭐 러시아에서는 뭐 곧게 자라나 봐요. 어, 요런 나무 보기 힘든가 봐. 마치 러시아 땅에 한국인이 있는 것처럼, 자기 자신이 있는 것처럼. 자, 그 그 곁을 지날 때면 언제나 어, 구부정 소나무 곁을 지날 때면 언제나 가만히 눈물을 머금어요. 눈물을 눈물을 머금어요. 감정이 나오는데 어떠한 거에 대한 눈물일까? 일단 힌트는 얘가 지금 함경도 머시기 우리 고향에서 러시아로 넘어간 상황이야. 그 상황에서 왜 따로 홀로 있으면서 눈물을 흘린대? 머금는데. 그럼 이때의 눈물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의, 즉 고향을, 우리 조국을 잊지 못하고 있는 그런 눈물일 거라고. 어. 향수 있잖아, 우리 일 학년 때 뭐 했던 거. 그거 차마 잊힐리야 하는 거. 어. 자, 저도 몰래 주먹을 꽉 쥡니다. 눈물 막 참으려고. 어. 가슴이 소리 없이 외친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이 느껴지지 않니? 소리 없이 외친다. 무슨 법? 소리가 없는데 외친대요. 역설법 아니야. 음. 가슴이 소리 없이 외칩니다. 즉 이런 걸 통해서 어떤 화자의 어떤 고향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도 강조할 수 있겠고, 동시에 한편으로는 가슴이 소리 없이 외쳐요. 즉 조국에 대한 그리움으로 뭐다? 가슴이 아프다 이거야. 한편으로는 아파옵니다. 음. 이런 거 뭐 어디다 토로할 수도 없죠. 이국 땅에서. 자, 멀리서 아끼는 사랑이, 어, 이 사랑은 뭐에 대한 사랑? 뭐에 대한? To 조국 또는 고향, 이거에 대한 사랑. 이 사랑이 멀리서, 그렇지, 러시아 땅에서 얼마나 애틋한지 너 알고 있니? 아느냐? 아느냐? 어. 길 떠난 아들을 잊지 말라, 말라. 청유형, 명령형.
명령.
명령형. 종결 표현까지. 뭐를 잊지 말아라. 요 길 떠난 아들을 잊지 말래. 근데 지금 시에서 보면 누가 길을 떠났었어?
예.
리진이 함경도에서 러시아로 길 떠났잖아. 그럼 이 길 떠난 아들은 화자 자신인 거지. 어. 길 떠난 아들을 잊지 마세요. 구부정 소나무에 내 나라. 이 내 나라는 우리 우리 조국.
그러니까 뭐 마지막에 뭐 구부정 소나무의 내 나라라고 하면서 서술어로 끝나, 명사로 끝나?
영.
명사로 뭐 종결하면서 뭔가 요 내 나라, 내 나라를 떠올리면서 어떤 그리움, 이런 뭐 여운까지도 줄 수 있는 거 아니겠냐. 어. 근데 실제로 지금 우리 이 리진 씨가 어 뭐다? 이국에서 조선이라는 즉 고향을 대한민국 잊지 못하고 뭐 모국어로 쓴 그런 시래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문학에 포함될 수 있다. 그런 뭐 평가. 자, 학습 활동이 있는 게 정말 유명한 사람 시가 하나 있어요. 어, 백석이라고 들어봤죠? 정상적인 어떤 뭐 뭐야 과정을 거쳐왔다면 한 번쯤은 들어봤어야 해. 백석시. 음. 보니까 뭐 명절을 맞아 큰 집으로 나서는 시점에서 뭐 다음날 아침까지. 자, 다음날 아침까지 요거는 학습활동 지문에 없어. 안 나와. 잘렸어. 여기 잘렸어. 음. 그러니까 이 시 전문을 본다면은 뭐다? 시간의 흐름이라 할 수 있는 거야. 어, 시간의 흐름이라고. 근데 다음날 아침까지는 안 나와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학습활동 지문은. 시인은 자신의 고향인 평안도의 모습을 토속어, 뭐 방언 그런 거 있죠. 어, 지역적 특색을 드러내는 생생하게 뭐 토속적 느낌 나도록. 그러니까 백석이라는 사람이 일제강점기 사람인데, 그래 우리 윤동주 하면은 주로 뭐 하는 사람이야? 반성하고 성찰하는 거 아니야. 거울 들여다보면서 우물 보면서. 육사영은 뭐 하는 사람이야 보통? 보통 강하게 남성적 어조로 막 극복의지 말하는 사람 아니냐. 그럼 정지용 씨는 뭐였노? 우리 일 학년 때 그리워 그리워 향수 있잖아. 고향에 대한 향수. 백석도 역시, 백석 역시 일제강점기 때 뭔가 강하게 극복의지를 말한다라기보다는 뭐 고향에 대한, 고향 가족에 대한 그리움, 요거를 주된 정서로, 주된 주제로 다수의 시를 창작한 분이다. 음. 백석시.
너네 일 학년 때 시험에 나왔잖아, 외부 지문으로. 백석의 고향 못 들어봤니? 아픈데 의원이 왔어요.
아,
맥을 짚어줬는데 뭐 니 누구야?
아빠 친구.
나 누구야? 너 혹시 너도? 어, 너도 나도? 뭐 내 친구, 네 친구? 내 친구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뭐 느껴보니 고향도 아버지도 다 있습니다. 진짜로 있는 거야? 느껴진다 이거지. 어. 그 사람이야. 어. 존나 길죠? 아이씨. 자, 보면 근데 딱 인상을 봤을 때 딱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운율감, 리듬감 그런 게 보이나 안 보이나? 딱히 안 보이고 그냥 얼핏 보면 소설 같아. 그러니까 뭐 성격이 주된 성격이 뭐 산문이 아니야. 산문적이라는 거야. 그 다음 요 옆에 나와 있듯이 명절날 아침에 뭐 큰 집 찾아가는 그런 것. 지금 당장 찾아가는 게 아니잖아. 옛날에 찾아갔던 그때를 회고적, 회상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 음. 명절날 나는 일단 표면상에 화자가 나오고요. 요때라는 당장 지금 시를 쓰고 있을 때가 아닌 뭐 어린 시절의 나를 말해. 어. 나는 엄마 아베. 니 뭐 집에서 아베라 부르냐? 아베요 왜 이래 불러? 엄매요 아니잖아. 뭐 전부 다 뭐 방언 되겠지. 이런 것들 뭐 향토적인 그런 느낌도 가미할 수 있겠고. 음. 자, 우리 집게는 나를 따라 친할머니 친할배가 있는 큰 집으로 가면 일단 명절에 이제 우르르. 음. 얼굴에 별 자국이 솜솜난 말수와 같이 눈도 껌뻑거리는, 즉 뭐 얼굴에 무슨 자국이 솜솜 나 있는 뭐 외양이고, 말수와 같이 눈도 껌뻑거리는, 눈 껌뻑거리면서 뭐, 뭐 어눌한 하루에, 하루는 이제 하루, one day, 하루에 배 한 피를 짠다는 굉장히 성실하고 부지런한, 지금 누구 말하는 걸까? 어. 벌판 하나 건너 집엔 복숭아 나무가 많은 신리는 지역 이름이에요. 지명. 신리 고무래. 고무. 고무가 뭐겠노?
곰.
고모야, 고모. 고모의 딸 이녀, 작은 이녀. 그러니까 고모도 있고 고모의 딸내미도 왔어요. 어디에? 큰 집에 모였어.
그럼 있잖아. 열여섯에 사십 넘은 홀아버지의 후처가 된 포족족하니가 뭐라 돼 있니? 뭐 빛깔이 곱지 않은 성이 잘나는, 자, 살빛이 매감탕 같은 입술과 젖꼭지는 더 까만 예수쟁이 마을 가까이 사는 토산 고모, 고모 딸 승려 아들 승동이 지금 뭐하고 있어? 큰 집에 모인 친척들을 계속 뭐 열가고 있잖아. 이런 사람도 왔고 저런 사람도 왔고. 어.
저 말수도 사람이에요?
어디?
말 말수?
말수와 같이 할 때?
네.
아니, 사람 아니지.
아,
어, 그냥 어눌한 그런 모습 말하는 거.
아하.
또 어떤 사람이었어? 육십리라고 해서 파랗게 배는 산을 넘어 있다는 해변에서 과부가 되온 코끝이 빨간 언제나 언제나 흰 옷을 정하든 입고 있는, 왜? 어딨노? 과부가 되었기 때문에. 어. 언제나 흰 옷 입고 있는, 어, 말끝에 설계 눈물을 짤 때가 많은 잘 우는 큰 고을 고무, 또 고모의 딸 홍녀 아들 홍동, 또 작은 홍동. 음. 그 다음에 배나무 접을, 배나무 붙이기, 접하기를 잘하는, 주정을 하면 토방돌을 뽑는, 뭐 또 돌까지 뽑아버리는 기운이 센, 오리치를 잘 놓는 먼 섬에 젖담 들어가기 좋아하는 삼촌, 삼촌 엄마, 사촌 누이 동생들까지 해가지고 친척들 주르륵 열거했잖아요. 음. 이 그득히들 할아버지가 있는 안간에, 안방에, 어, 할아버지 안방에 모여 방 안에서는 요 봐라, 이런 것들. 새 옷 냄새가 나고, 방 안에서 새 옷 냄새가 뭐겠니? 즉 뭐니까 명절 맞이로 새 옷을 꺼내 입었던 그런 모습 있잖아요. 우리 뭐 한복 입나? 뭐 아무튼 그런 것들. 새 옷 입은 모습들을 어떻게 후각적 심상으로 좀 생동감 있게. 음. 새삥 냄새. 어. 또 인절미, 콩가루, 뭐 콩가루 차떡 내음새. 이것도 뭐겠니? 인절미 머시기 머시기 내음새. 역시 후각적 이미지 되겠죠. 뭐 하는 거? 큰 집에서 명절날 먹는 그런 음식들을.
자, 끼때! 끼때는 식사 끼니 때. 식사 때 두부와 콩나물, 볶은 잔디, 잔디를 볶아? 아무튼 어. 고사리와 도야지 비계는 모두 선득선득하니 반찬들은 장만되어 있는 건 차가운 것들이다. 뭐 촉각적 이미지까지. <clears throat> 음. 요까지는 아직 아침이 됐나 안 됐나? 아침 안 됐어. 요 다음 부분에 지문이 더 있어요. 뭐 친척들 이제 뭐 우리 사촌 형 누나들이랑 노는 거, 또 어머니들은 어머니들끼리 노는 거, 밤새도록 놀다가 아침이 돼가지고 또 뭐 뭐 장국 끓이고 그런 냄새, 아이 좋아. 근데 얘가 시를 왜 썼겠니? 그럼 뭐가 불만족이야 얘는? 그러면 당장 요 회상하던 때로 갈 수가 있기에 없기에? 갈 수 없기에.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리액션으로 뭐 그리움 말하는 거 아니야. 당연히 불만족이 깔려있다고. 지금 당장 큰 집에 다 모일 수 있으면 뭐하러 이런 시를 쓰냐. 요즘도 모이나? 모여서 막 응? 원카드 하고, 너무 옛날 얘긴가?
와우.
응? 형들이랑 뭐 피씨방 가고.
어이구, 재밌겠다.
응? 다 살기 바쁘죠 각각. 야, 이거 그럼 구부정 소나무 아까 받은 거 있잖아. 이게, 이게 다야.
예.
구부정 소나무 한번 봐보셔.
쌤, 그 구부정 소나무도 잊지 마라 명령형이니까 그냥 청자 설정한 거예요?
예. 문제로 나오나?
아니요.
음. 근데 구체적으로 청자가 누군지는 딱히 설정이 되어 있다 보기 힘들지. 그냥 명령이야, 명령. 잊지 마라. 강조하고자 하는 게 더 크겠지.
예.
쌤, 이거 제가 저번에 파일 보내드렸나요?
네. 무슨 파일?
고공가랑 고공답주인가?
아니. 누항사랑 만원사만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니었는데요. 어, 보내드린 것 같은데? 안 보냈나?
몰라, 네가 하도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저 두 개밖에 안 보냈는데.
꾸부정 꾸부정. 문 다 풀었니?
아, 안 보내, 안 보냈네.
응, 네가 보낸 건 그 두 개일 거야 아마. 보내줘.
방금 보냈어요.
고공가?
네.
하, 재밌겠다. 아니, 딱 정해. 지금 지환. 원래고사 볼 거야 안 볼 거야?
저희 반 지난번에 일곱 명인가 여덟 명인가 와가지고 쌤이 이번에
쌤 개빡쳤어요, 저.
아, 어, 최대한이라는 말은
최대한 오라고 하시긴 하셔.
야, 너 안 빠져도 돼.
얘, 얘네 쌤 개빡쳤어요. 얘네 반에 제일 적게 왔어요.
얘네쌤 누군데?
회장이라서
충영쌤이잖아.
충영이.
충영쌤 겁나 착하시잖아.
실수 교장쌤한테 불려가서 귀까지
착해?
어?
와.
진짜?
너무 너무 적게 와가지고.
아, 빠질만 하네.
아니 왜 그거 가지고.
아니 약간
저희 교장이 교장이 장이에요.
야, 빡칠만 하네.
예, 약간 장애가 있어요.
녹화되고 있나?
아니 근데 지금 시험 기간이잖아.
그니까요.
그러니까 아, 백 퍼센트 많을 텐데.
근데 지금 빠지는 애들 많을 텐데.
제 계획은 그냥 원래고사 빠지고 수업하고 저녁에도 하면 안 되겠습니까? 햄버거는 제가 드릴게요.
오, 아,
근데 솔직히 근데 시험 시험 일주일 전이라서 쌤한테 학원 간다.
그럼 전 올래요.
학원 간다고 하면 안 되지. 막 몸이 안 좋다 그래.
아, 아파서
아프다 그래야 돼.
근데 저 이미 다리 핑계를 지난번에 썼는데.
아니, 영상, 다 영상으로, 영상을,
감기, 감기.
병원 예약 잡았다 하세요.
내가?
네.
아 싫어. 그건 싫어.
아니면 나는 뭐 핑계, 나는 허리 핑계 대도 되지만.
네, 근데 저는 빠져요.
넌 되고.
네.
예찬!
예?
빠질래 안 빠질래?
못 빠질 것 같은데.
왜?
아니, 저번에 빠졌잖아요, 저.
언제는 안 빠졌냐?
저번에 뭐 빠졌어?
저번에 공연한다고 저번에 빠졌잖아요.
아 드러머.
공연은 솔직히
뭐라 빠져야 하냐, 빠질 거면.
그러니까 핑계를 못
너 어디 같이 쌤.
아프다 아프다 해야지.
뭐, 하, 아니, 그러니까 시험 기간인데 뭐 할머니 집 간다 할 수도 없고.
아프다고.
아, 아프다고.
나, 난, 난 아픈 데가 있으니까 괜찮아.
어.
저도 아프다 그러면 돼요.
박승원.
아, 저 진짜 못 빠져요.
어 씨발 왜? 뭐 때문에?
아니, 선생님이 약간
선생님이 뭐?
홍성이라서.
뭐?
올 수, 올 수밖에 없게 분위기를 잡아.
그, 그 교장보다 권력 있는 쌤이 한 명 있거든요. 홍성이라고.
봉석이?
홍성희.
홍성이?
성이.
예.
여자야?
여잔데요. 좀 많이 빡세요.
아니 왜 안 빠지면 어떻게 되는데?
좋대요.
빠지면 그러니까 뭔가 그 거슬리는 행동을 하면 그걸로 이미 약간 이미지가 한, 한 번에 바뀌어서
그래서 바뀌어서 뭐 어떻게 될 건데?
어,
좀 많이 안 좋죠.
아 뭐 세특?
여러 가지로 합니다.
그냥 학교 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너무 너무 피곤해져요.
지키면 안 좋아요.
약간 그, 그 쌤 약간 감이 너무 좋아요.
아, 한 번 빠지면 괜찮지 않나?
올 사람 민주 노고 호주 올 거지?
네.
네.
지한 올 거지?
아, 근데 만약에 아프다 그러면 괜찮아요.
너 올 거지?
네.
그거를 전화로 엄마한테
수업 강행, 강행합니다.
어이.
강행하고 시도는 해보는데 강행하고 나머지는 정규는 영상으로 할게요.
전 시도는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일곱 시에도 와야 돼. 근데 또
아.
그러면
일곱 시에 와야 외부 지문까지 커버 가능해.
아, 뭐 일곱 시에도 와요?
예.
그러면 저 있어도 되나?
대신에 햄버거는 드릴게요.
예.
어, 햄버거는 승원의 영상 일단 오케이.
계산장으로요?
봐봐 이거 구부정 일 번에 지원은 뭐?
사 번.
삼 년에 멀리서 아끼는 사랑이란 조국 역시 뭐야?
어,
조국이 화자를 잊지 않고 있으면 알 수가 있어 없어 우리가?
어유.
그냥 화자가 멀리서도 끝까지 잊지 못해 모국어로 썼다는 거잖아. 일 번에 사 번. 삼 번에 자 화자를 지칭하는 거 삼어절 길 떠난 아들이지. 아들. 어.
아,
뭐 했니?
저 한 그루 맵다고 적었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평가한 내용으로 리진, 뭐 무국적자란다. 오우 쉣.
간지나는데요.
자, 사 번. 이 시는 한민족의 보편적 정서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즉 보편적 정서란 뭐 우리 뭐 한 또는 뭐 고향에 대한 그리움 굉장히 많이 창작이 된 거 있잖아요. 이번에 A의 전개 방식인데 어, A가 뭐였는데? A가 눈물 머금는다, 어, 주먹을 쥔다, 소리 없이 외친다. 아하, 요거 이번에 밑에서부터 볼까? 자연현상과 화자의 처지 대비 딱히 없죠. 자, 자연물을 묘사한 뒤 정서 이런 것도 없고 어, 답은 일 번 아니겠니? 어, 일 번이 가장 적절하겠죠. 이것도 좀 체크해 줍시다. 이 번에 일 번, 사 번에 사 번, 이 번에 사 번.
사 번은요? 아니, 이 번에 사 번.
자연물을 묘사한 뒤에 자연물 묘사가 어딨노? A에.
아, 아.
어, 전체가 아니잖아. A만 보고.
예.
자, 너네 잠깐 쉬었다가 산돼지 지난 시간 하던 거 안 갖고 온 사람.
아, 근데 산돼지 안 들어간대요.
아니, 너 한단 너네 하나 하고 있잖아.
아, 제가 물어봤는데, 아, 쉽게 쓰여진 시는 했는데, 산돼지 안 한 것 같다고.